제가 요 티셔츠 안에 숨겨놨어요. 아니, 우리 아내 우리 아이 조심하세요.
우와.
MG expensive. MG excuse me. MG 아,
Extreme? Extreme입니다.
모모리나 짱 성장했구나. <laughs> MG Extreme 새로 나왔어요.
MG 익스트림이었어. 아, 정말요?
네, 새로 나왔어요.
와.
그때 용산 건담 베이스에서 보고 너무 반했다고 했던 그 친구.
아, 그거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쵸.
11월에 곧 출시 예정인 MGEX 정말 꼭 보고 싶었던 모델이었거든요.
제가 어제 조립을 다 했거든요. 모모리나님과 함께 리뷰를 하면 어떨까?
너무너무 기대돼요. 어제 사실 방송에서 너무 궁금해서 살짝 엿보긴 했었는데 화면에서도 너무 멋있어서 실제로는 정말 얼마나 더 멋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모모리나님의 기대를 확실히 충족시켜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원래 최고의 프라모델, 아니 지금까지 나온 프라모델 중에 최고입니다.
아, 네.
모셔볼까요?
<laughs> 어서 보여주세요.
제가 요 티셔츠 안에 숨겨놨어요. 이거 아니 우리 아내 우리 아이 조심하세요.
여기 뭐, 여기 티셔츠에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
아, 참고로 모모리나님 드리려고 선물로 준비했어요.
아, 정말요?
안에 거 말고 겉에 거. 겉에 거.
안에 것도 같이.
아니 안에 건 안 돼. 개봉 한번 해보실까요?
우와, 우와! 너무 멋있어요. 와, 날개 봐. 이렇게 가까이서 MGEX를 본 건 처음인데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저 이거 이제 이대로 이제 집에 갈게요.
<laughs> 아니야. 아무리 모모리나라도 난 아니야, 안 돼. 나 모모리나님이라도 이건 안 돼. 나 얼굴 빨개졌어. 약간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모모리나님이 뭐 아직은 초보시잖아요. 그 초보의 시선으로 보는 리뷰, 실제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느낌인지 모모리나님의 감상도 저는 듣고 싶거든요.
네.
디테일하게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좋아요. 근데 진짜 예쁘다.
그죠?
너무 예쁜데? 와.
이겁니다, 여러분. 이제 PG 버리고 MGEX를 사셔야 돼요, 여러분. 일단 본체부터 볼까요? 날개가 화려하지만 본체부터 볼게요.
날개가 떨어져 있는 거 처음 봐요. 코엑스에서나 전시되어 있었던 모델만 봤어서.
가장 중요한 리뷰 포인트, 모모리나님의 그립감은 어떤가? 그립감 10점 만점에 몇 점?
20점.
아, 성공했네, 이 친구.
소름이 돋는 <laughs> 그립감인 것 같아요.
진짜 큰일 했네, MGEX가.
완성된 그런 모델들만 좋아했었는데 실제로 만들 게 제가 될 줄을 몰랐거든요. 이 모델을 보기 전까지는.
자, 그럼 제가 이 친구의 멋있는 면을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개인적으로는 얘는 깔 게 없어요. 제가 프라모델 리뷰를 하면 깔 게 있잖아요.
네.
근데 깔 게 없어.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가동 기믹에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어깨를 들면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조립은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된지 잘 모르겠어. <laughs> 엄청 신기해요.
안 보이는 것까지 금색이 돼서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또 보여줄게요. 여기 앞부분 요게 열려요. 이렇게.
하면서 안에 파일럿이 타고 있어.
아, 이게 하얀색 모양이 사람 모양.
네, 파일럿이에요. 우리 스케일 얘기했잖아요.
아, 네.
100배 작은 사람이 들어있는 거.
보이네요.
네.
다리를 살짝 벌리고 앉아있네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제가 여기 들어가고 싶네요.
아, 끝나지 않았어.
와, 우와, 너무 멋있어요. 디테일이 정말 너무 좋네요.
또 있어. 끝나지가 않아. 얘는 기믹이. 뒤에 이 부분이 뭐냐면 날아가려면 추진력을 얻어야 되잖아.
네.
로켓처럼 막 밑에서 불 확 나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얘가 같이 이렇게 들리죠.
아, 우와, 너무 멋있어요.
그죠?
너무 멋있어요, 진짜로. 와, 살아있는 로봇 같네요, 정말.
아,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얘는 살아있다.
네.
물론 뒷부분 여기 스커트도 똑같이 열려 이렇게.
아,
좌우로 이렇게 움직였을 때
네. 허리가 같이 움직이나요?
아, 허리가 같이, 발목도 똑같이 그렇게 돼요. 여기 양쪽 발목이.
아, 너무 디테일하다, 진짜. 실제 애니메이션 나오는 로봇이 이렇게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
다리 한번 이렇게 완전 접어볼래요? 모모리나님이 직접. 더 접어.
더.
더, 더, 더. 괜찮아. 이게 열리면서 위쪽이 뭔가 정말 기계적으로 이렇게 오픈이 되죠.
아, 정말 그렇네요.
아, 네네.
뭔가 이렇게 착착착 진짜 너무 멋있어요. 어떻게 이런 디테일함까지 살렸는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요 날개 같은 경우에도 정식 명칭은 드라군인데 기믹이 있어요. 얘가 이렇게 올라오고 얘가 빠져요. 실제로 전투 때는 완전히 빠져서 지구 이제 내 거야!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싸우는 친구예요. 그냥 조립만 한 거잖아요.
네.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제가. 근데 색칠한 거 같고 디테일을 내가 더 넣은 거 같고 그런 느낌으로 나와서 이거는 원래 최고의 프라다.
그냥 너무 멋있어요. 여기도 뭔가 중간중간에 금색? 살짝살짝 빛나는 느낌도 너무 이쁘고 보석처럼 뭔가 반짝반짝이는 느낌이 너무 예뻐요. 반짝이는 느낌? 그런 느낌 좋아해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도 약간 더 설명을 드리면은 금색이 한 가지가 아니에요. 반짝이는 금색, 이거 옐로우 골드, 그 다음에 화이트 골드 컬러, 그 다음에 copper, 구리색 이런 게 섞여 있는 컬러감을 이게 한 방에 몰아놓은 거예요.
같은 색으로 반짝이지 않아서 더 디테일한 느낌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코팅이 안 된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팔 사이에 여기 이런 데 있잖아요. 주먹 같은데, 네, 손 부분.
아, 손 부분도 그러네요.
이건 코팅이 안 돼 있어서 아, 저거는 카레 색깔 아니냐, 막 물결 무늬도 있을 것 같고 그 부분은 너무 단점이다 라고 저도 얘기를 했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드립니다. 반다이 선생님 죄송합니다.
몸에 하늘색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퍼색이랑 황금색이랑 이렇게 어우러져서 더 고급스럽고 디테일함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실제로 봤을 때.
그러니까 모모리나님한테 단점이 없잖아요.
<laughs>
없잖아. 쥐어짜서 뭐 단점을 얘기하자면 뭐 트름을 못한다 그런 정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게 네.
쥐어짜 보니까 단점이 좀 손에 있었어요. 전지가동손. 전지라는 말이 뭐죠?
전 일렉트로닉.
전체 관절, 전지가동손, 관절이 움직이는 사람 손처럼 움직이는 손이겠죠.
아, 네.
손가락이 사람 손처럼 다 움직여요.
우와, 너무 너무 신기해요.
아, 사람 손처럼 다 움직여.
뭐죠 이게? 나 이런 건 처음 본데.
정말 좋잖아요. 멋있고. 요게 조립하기가 조금 어렵고 스트레칭을 잘해줘야 돼요.
너무.
처음에 잘못 조립하면 계속 빠져.
네.
요 부분이 조금 어렵다는 점? 이게 뭐 쥐어짠 단점이에요. 곳곳에 보면은 녹색 막 이런 애들 있죠. 녹색 스티커.
네.
이게 정말 곳곳에 있어요.
네, 아까 봤는데 되게 반짝반짝 이게 이뻐서, 네, 약간 에메랄드처럼?
보석처럼.
<laughs>
역시 보석이야. 반짝이는 보석 같은 친구들도 다 되게 고급스러운 메탈릭 스티커로 돼 있고, 가슴 쪽 안쪽 잘 보시면은 뭔가 쇠판 같은 거 있잖아요. 요 가슴 안쪽에
아, 네. 빛나는 뭔가 칼날 같은 느낌?
metal etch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실제로 쇠로 된 파츠가 들어있어요. 얇게. 또 리나님이 사실 이걸 조립하기에는 처음 하면 오래 걸리고 힘들 수는 있잖아요.
네.
근데 저는 할 수 있다고 보는 게 조립감이 너무 좋아요.
아, 정말요?
너무너무 좋아.
조금 희망이 생기는 느낌이네요.
그냥 길게 조립하셔도 하시면 완성시킬 수 있다고 봐요, 저는.
한번 저도 MGEX 만드는 거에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리나님을 입문시킬 정도의 건담이잖아요, 얘는.
네.
그래서 얘가 원래 나온, 아니면 이때까지 나온 건담 중에선 제일 최강자라고 생각하거든요. 리나님이 꿈에 그리던 이 건담을 실제로 봤을 때도 그런 느낌을 가지시는지 그게 궁금해요.
네, 저는 확실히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처음 본 순간부터 정말 그 많은 로봇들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멋있는 로봇이었거든요.
물론 리나님한테도 그렇지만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존하는 최강의 건프라, 보석과 금이다. 단점이 없는 MGEX 마지막으로 이렇게 합쳐주시고 우리 모모리나님이 포징 한번 잡아주실래요?
여기 이렇게 끼는 게 맞나요?
네네. 님 시그니처 포즈를 제가 잡아줄게요.
이렇게. <laughs>
모모리나 시그니처 포즈.
너무, 너무 귀여워요.
뭐 이거는 제가 추천 안 할 수가 없어요. 모모리나님도 추천하시죠?
네, 저는 완전 추천드려요. 무조건 꼭 가져야 하는 로봇 1순위인 것 같아요.
끝으로 모모리나님 시그니처 포즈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다 함께 하면서 오늘 리뷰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언제 본담.
안녕.
転びそうな階段で視界も晴れない状態。